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곡성군 의원 유남숙입니다. 국민을 위해 열정을 다하신 의정활동을 펼치고 계시는 정인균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노고에 경의를 표합니다. 곡성 국민이 행복한 곡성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시는 유근기 군수님과 600여 공직자 여러분의 노고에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국민들의 건강관리가 복지의 첫 걸음이라고 봅니다. 특히 나이 드신 노약자나 관절 장애가 있는 사람들에게 권장되는 운동 중 수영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민의 건강 증진을 위하여 곡성읍 수영장 활성화 방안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곡성읍 수영장 운영 현황과 타 시군 운영 현황에 비교한 건의입니다. 2007년 국민체육센터로 조성한 곡성읍 교육문화회관 수영장은 곡성교육지원청에서 운영하고 있으며 곡성읍권 수영장 건립 협약서에 따라 곡성군은 재정적 지원 일부를 매년 부담하고 있습니다. 곡성읍 수영장 1층은 수영장과 사무실이 있으며 2층은 체력단련실과 여러 가지 건강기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운영하고 있는 직원들은 5명 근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영장 운영은 평일 9시에 개장하여 저녁 8시에 폐장하며 토요일과 일요일, 국가 공휴일은 휴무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곡성읍 수영장은 연 5만 5천여 명이 이용하고 있으며 연 3억 1,800여만 원이 소요되어 곡성군에서 1억 2천만 원의 보조금을 지급하고 있으나 협약서의 기준에 따라 미치지 못하는 보조금을 지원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중 입장료 수입은 7,800여만 원의 부족 부분은 운영 주체인 곡성교육지원청과 곡성군에서 분담하고 있습니다. 인근 시군의 수영장 운영 현황을 곡성에서 20분 거리인 남원 수영장의 경우는 민간위탁으로 운영하고 있으며 새벽 5시 40분 개장하여 오후 9시에 폐장하고 있으며 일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운영하고 휴일은 일요일과 공휴일입니다. 또 인근 3, 40분 거리에 있는 담양군의 담빛 수영장, 구례군 실내 수영장, 순창군 실내 수영장, 광주 북구의 우산 수영장 등 운영시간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개장 시간이 평균 6시, 오전 6시이고 저녁 6시, 9시에 폐장하고 있으며 휴일은 일요일과 공휴일 쉬는 곳 2개소, 매주 일요일 쉬는 곳 1개소, 매월 1, 2회 쉬는 곳은 2개의 소이며 안전관리요원이 상주하고 교통약자를 위한 셔틀버스까지 운영하고 있는 수영장의 활성화로 이용자들이 매우 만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군과 타 시군을 비교해봐도 우리 군 수영장은 다른 지역 어느 곳보다 시설면에서나 수질면에서 우수하고 양호하다고 자청합니다. 이렇게 훌륭한 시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운영 상황은 다른 곳보다 다수가 이용할 수 없는 비효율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곡성 수영장은 오전 9시, 오후 8시에 개장하고 실질적으로 9시 30분부터 7시 30분까지 수영풀을 이용하는 시간이므로 직장인들과 인근 상가 주민들께서 이용하기 어려운 실정입니다. 곡성읍 수영장 및 체력단련실은 평일 오전 6시에 개장을 해주시고 오후 9시에 폐장하도록 운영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며 토요일 운영 일수에 대해서 확대 방안을 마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곡성읍 지역 수영 건립 협약서에 따라 시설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 재정 지원 조례, 개정 등 재정 지원을 할 수 있는 제도를 마련하였는데 최선의 의무를 다해야 할 것입니다. 곡성 수영장은 직장인들과 인근 상가 주민들이 이용하고자 하는 다수의 주민들이 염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집행부에서는 관심을 가지고 활성화 방안을 찾아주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수영장 내 안전요원 배치 문제입니다. 수영장 내 안전요원 배치에 따라 안전관리를 위해 시설 규모에 맞는 안전요원, 수영 강사들을 배치해야 합니다. 곡성읍 수영장 내 상시 안전요원 배치가 되지 않아 수영장의 응급환자 발생과 익사사고 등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미흡한 상황입니다. 안전요원 상시 배치를 위한 관리 주체인 곡성군 교육지원청의 적극적인 재정 지원을 통해 수영장 안전 강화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교통약자를 위한 셔틀버스 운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곡성읍 수영장은 곡성읍, 고달면, 오곡면, 삼기면 주민들과 인근 주민들이 이용하고 있는 시설입니다. 곡성읍 수영장 건립 협약서에 따라 수영장 향후 운영 활성화 방안에 의하여 적극 노력하기로 서약했듯이 지역 주민들과 학생 및 어린이들이 이동 차량이 없는 많은 주민들이 수영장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운영 활성화가 필요합니다. 최근 헝가리 불의의 사고로 수영을 배웠던 사람이 극적으로 헤엄쳐 살아났다는 보도자료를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 군은 보성군과 섬진강 강변으로 이루어진 물과 밀접한 환경에 살고 있는 곳에 주민들의 위험에서 자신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것이 수영입니다. 이처럼 수영은 생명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운동입니다. 본의원이 지난 7대 때 의원으로 활동 중 생존 수영 보급을 위한 특색 사업으로 곡성교육지원청 교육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건의하여 관내 초등학교 학생들에게 현재까지 수영 수업과 수영 선수 양성 과정 편성을 현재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당시 경제적인 여유로 어려움을 겪고 있던 관내 8개 초등학교 소외계층 학생 175명에게 1천여만 원의 수영용품을 전달하여 미래의 혁신인 학생들을 위해 수영용품을 지원해준 민주평화통일자문위원회 곡성군 협의회 자문위원님들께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본 의원이 수영의 저변 확대를 위하여 많은 관심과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곡성체육회와 곡성스포츠클럽 등 연계한 수영 프로그램 운영 활성화 방안을 마련해 주시고 운동 처방 운동으로 수영 보급을 위해 적극적인 재정 지원을 검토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주민들의 수영장 이용 확산으로 건강지수가 높아져 모든 주민이 행복지수가 상승되는 곡성군이 되기를 기원하면서 앞으로도 국민들의 권익과 행정의 효율적을 위하여 적극적인 행정을 펼쳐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곡성 수영장의 발전 방안을 위해서 노력해 주실 것을 거듭 당부드리면서 5분 자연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